안녕하세요. 경북대학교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 사 기입니다. 오늘은 진로취업과에서 주관하는 공기업 NCS 및 대기업 인적성 필기대비 모의고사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프로그램은 공기업 NCS 및 대기업 인적성 필기시험을 대비하여 실시하는 모의고사 프로그램으로 경북대학교 재학생 및 졸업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진로취업 경력개발 장학금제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프로그램이니 재학생 학우분들은 놓치면 아쉬운 기회겠죠? 구월 십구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일일 금요일까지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. 각 차수별 오십 명씩 총 이백 명을 모집해요. 신청은 크누큐브의 역량개발 카테고리 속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시에 유의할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일, 이 회차는 동일한 프로그램으로 중복 참여가 불가능합니다. 다섯 시에서 아홉 시까지 모두 참여가 가능한 학생만 신청 바랍니다. 신청 후 불참 시 진로취업과 프로그램 참여 제한, 경력개발 장학금 마일리지 오 점 차감의 페널티가 적용됩니다. 또한 출석 백 퍼센트 참여 후 만족도 조사 제출 시 수료 처리됩니다. 원칙적으로는 선착순 모집이나 비교과 프로그램 불참 이력에 따라 선발 인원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학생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.